리가 없네.
뭐야?
너무 아.
빨리 다들 빨리 다들 소리 질러!
Everybody put your hands up! Yeah! 도망쳐!
안 되네요.
솔로 솔로. 오! 노래를 잘 몰라요?
Need, baby, what you need?
뭐지? 아니, 제가 이 노래를 잘 몰라요.
아는 있어요?
언니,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 틀어주세요. 아이스크림. 프리스타일로요?
버블팝, 버블팝.
아니, 루다 그 옛날 과거 영상에서 했던 춤.
에이핑크 선배님, 에이핑크 선배님.
에이핑크 선배님의 엘오브이 Love.
에이핑크 선배님.
근데 기억이 안 나요.
기억하나요? 그대야. 미일라 설레이나요?
소리 질러! 기억이 안 나는데?
에이.
하네요.
뭐라고요? 기억나요.
하나요. 루다가 처음 저희 팀 와서 이 춤을 췄었죠.
이게 제 오디션 봤을 때 노래예요. 아, 너무 무서워.
던져주세요. 둘, 셋.
어땠더라? 기억이 안 나.
아, 빨리, 빨리,
뭐더라?
빨리 춤을 추세요.
빨리.
기억이 안 나요.
춤을.
진짜로 기억이 안 나요. 뭐지? 진짜 기억이 안 나요?
그러면 그러면 최근에 배운 노래니까 우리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때 많은 걸그룹 분들의 춤을 배웠잖아요.
진짜 기억이 안 나요.
그럼 그 중에 하나를 합시다.
음.
뭐 있지? 아, 여러분 모모랜드님들의 그 짝꿍강 어떠세요? 아, 그때 후렴 부분이었나?
화이팅!
와, 진짜 너무 뺀다.
진짜 루다, 루다 양 정말 지금 팬분들의 지친
루다야 마지막 기회다. 삼진 아웃이야.
울겠다.
진짜 갑시다.
루다 루다 팀에서
윈디데이 갑시다, 윈디데이.
이거 진짜 잘해요.
루다야! 루다야 가운데서! 루다야!
저기요. 들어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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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루다 양 들어가면 안 되지.
루다야!
다영아 그러면 다른 춤 추자. 뭐 할래?